2024 가성비 캠핑 텐트 TOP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인앤캠핑 거실형 쉘터 텐트인데요. 이 제품은 8인용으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줘요. 쉘터 형태로 되어 있어서 바람이나 비를 막아주는데 탁월하답니다. 또한 분리형 룸이 있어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설치 방식은 조립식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서 캠핑 초보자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색상은 그린 계열로 자연과 잘 어울리죠. 캠핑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함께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카즈미 파노라마 오토 그늘막 텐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그늘막 텐트는 피크닉이나 캠핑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. 원터치 설치로 편리하고 사이즈도 3에서 4인 가족에게 딱 맞는 크기예요. 블랙 색상으로 세련되고 내부는 실버 색상으로 자외선 차단에 좋아요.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투자할 가치가 있는 제품이에요. 바닷가나 공원에서 사용하기에도 좋고 펴고 접는 것도 간편해서 여행 가기 전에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요. 그럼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카즈미 파노라마 오토 그늘막 텐트로 즐거운 야외 활동을 즐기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밴프 티피텐트 CT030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제품은 3에서 4인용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아이보리 색상으로 아주 예쁘답니다. 중량은 5.07kg으로 여성분들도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이 텐트는 감성 충만한 디자인으로 캠핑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줍니다. 설치와 해체가 간편하고 플라이 텐트를 추가하면 추운 날씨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. 내부 공간은 여유롭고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서 캠핑을 더욱 즐겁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또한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비가 올 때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 갑인 밴프 티피텐트 CT030, 예쁜 감성 캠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즐거운 캠핑 여행 되세요.